승낙,
청약의 상대방이 청약에 의하여 계약을 성립시킬 목적으로 청약자에 대하여 행하는 의사표시이다. 이 승낙은 청약의 내용과 일치하여야 한다. 일. 청약에 대하여 조건이나 변경을 가한 승낙은 청약의 거절과 동시에 새로운 청약을 한 것으로 간주된다. 이. 청약 수령자는 원칙적으로 승낙할 의무는 없다. 삼. 승낙의 방식은 불요식이며 아무 제한이 없다.
계약의 합의해제에 관한 청약에 대하여 상대방이 변경을 가하여 승낙한 때에는 그 청약은 효력을 잃는다.
승역지, 요역지.
다른 토지의 편익에 제공되는 토지와 다른 토지로부터 편익을 얻는 토지를 말한다. 지역권은 요역지와 승역지라는 토지의 이용 조절을 위하여 인정되는 권리이다. 일. 지역권이 성립하려면 요역지와 승역지는 반드시 별개의 토지이어야 하며 하나의 토지가 요역지와 승역지를 겸할 수는 없다. 이. 다만 두 개의 토지가 어느 정도 지리적으로 가까우면 되고 인접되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삼. 요역지는 일필의 토지이어야 하지만 승역지는 일필의 토지가 아니고 일필의 토지의 일부이어도 된다.
승역지의 수계 용수지역권이 설정된 때에는 후순위의 지역권자는 선순위의 지역권자의 용수를 방해하지 못한다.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하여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